안녕하세요. 위맑음한의원 원장 김영근입니다. 소화기 시스템에 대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소화기관이라고 하는 건 음식을 재료로 해서 내 생명유지에 필요한 에너지, 영양분을 만드는 기관이고, 그 과정, 역할에 따라서 식도, 위장, 소장, 대장이라고 구분을 해 놓은 것입니다. 따라서 소화기관은 목구멍부터 항문까지 이어진 빨대와 같은 하나의 관이고, 이 하나의 관은 어떤 자세건 물구나무를 서고 있건 어떤 음식이 들어오건 위에서 아래로 균일하게 내려보내는 운동, 연동, 연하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식도든 위장이든 장이든 제 역할을 하게 되고 생명유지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화기관의 기본 운동인 연동, 연하 운동이 제대로 되질 못하면 식도든 위장이든 장이든 문제가 발생이 되고 거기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만성 소화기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 식도든 위장이든 장이든 반복적으로 고생이 심하신 분들은 반드시 소화기관의 연동, 연하부터 생각을 해서 풀어가야 소화기관의 기능을 제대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소화기관이 어떻게 연동, 연하를 하는지를 찾아서 풀어야 됩니다. 첫 번째, 소화기관이 운동을 한다 그러면 식도든 위장이든 장이든 그 안에 있는 근육들이 움직이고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 영양분이 있어야 되고, 그거는 소화기관이 스스로 조달하는 것이 아니라 혈액을 통해 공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혈액을 공급하고 있는 기관에 영향을 받게 되고, 그 기관은 심장입니다. 심장이라고 하는 기관은 혈관 조직들과 함께 혈액순환을 일으키고, 우리 몸의 모든 기관과 조직들은 혈액순환에 의해서 에너지를 공급받아 움직이므로 심장의 영향을 다 받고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왕성하면 능력들이 다 커지고 혈액순환이 약하면 능력들이 다 떨어지는데, 그 중에 기능적으로 혈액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고 써먹는 기관이 가장 큰 영향을 받고, 그것이 목구멍부터 항문까지 이어진 하나의 관, 소화기관입니다. 따라서 소화기관의 기본 운동, 연동이 일어나려면 제일 먼저 심장의 혈액 운송 능력이 좋아야 되고, 만성 소화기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심장의 혈액 운송 능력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연하운동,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내는 운동.
연하운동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내려보내는 힘이 있어야 되고, 이 하기시키는 기운을 관리하는 기관이 따로 있고 그 기관은 간입니다. 간이라고 하는 기관은 해부학적으로 소화효소 소화액을 담즙 형태로 공급을 해줘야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술이, 술이 들어오건 일반 음식이 들어오건 무조건 소화운동에 관여를 하는데, 한의학적으로 우리 몸의 모든 근육 조직을 관리하면서 운동의 방향성, 내려보내는, 하기시키는 기운을 관리하는 기관입니다. 자, 그래서 소화기관의 연동연하라고 하는 기본 운동은 심장으로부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받고 간이 내려보내는 힘을 관리를 잘 해줄 때 정상적으로 일어나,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화기의 기본 시스템이 됩니다. 심장, 간, 위, 장이 서로 협력해서 움직이는 유기적인 체계. 이것이 깨지면, 즉 소화기관을 도와줘야 하는 심장과 간의 기운이 약해지면 연동 연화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아서 개개인의 유전적, 체질적 특성, 살아온 환경, 즐겨 먹어온 음식에 따라 강조되는 증상들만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성 소화기 질환, 난치성 소화기 질환을 겪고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소화기 전체와 심장과 간을 같이 치료하는 방법에 도움을 받아서 소화기관의 운동 능력을 정상으로 키워가야 합니다.